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어, 산채 두 바구니와 총 열세 품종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어, 명명품도 고급 품종의 인기 품목들로 준비되어져 있고요. 엽에 하에 어, 모두 좋은 품종들입니다. 산채 생강근은 아주 좋은 품종들입니다. 일 번은 사계이고요. 어, 색감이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사계 종자목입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가져가십시오. 이번에는 자앵두이고요. 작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입장도 깔끔하고 삼 번에 채운이고요. 신화가 두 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포토 밖을 뚫고 나온 신화 두 촉 있고요. 채운. 어, 사 번에는 풍운이고요. 최상작입니다. 풍운, 최상작 두 촉이고요. 어, 오 번에는 온누리인데 반성이 서반 단엽식으로 반성이 들어 있습니다. 어, 전진촉에 세력을 받으면서 반성이 많이 들어있는 서단엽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자마도 또 튀고 있고요. 어, 단엽 중투로 어, 갈 확률이 아주 높은 어, 온누리입니다. 네, 육 번에는 어, 단엽성 금계 삼반 노코입니다. 어, 금계 삼반 노코가 아주 단엽성이 아주 종자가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네, 칠 번에는 두화목 입변이고요. 팔 번에는 호피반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고 금액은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구 번에는 호봉륜이고요. 어, 목대가 아주 굵고 신화도 아주 목대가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십 번에는 한엽중투입니다. 한엽중투 세촉인데요. 색감도 좋고 한엽입니다. 십일 번에는 어, 라사지가 잘 들어있는 나사단엽이고요. 세촉의 쫑대 하나입니다. 십이 번에는 산채생강근 후육질의 까닥지 서반입니다. 후육질입니다. 그리고 자마가 아주 어, 잘 붙어 있습니다. 생강근 주권으로 달려 있고요. 뿌리 잘 내려져 있고요. 십삼 번에는 극항 서반에 어, 산채생강근 뿌리가 아주 굵게 잘 달려 있습니다. 산채생강근에서 출발되어져서 극항서반으로 어, 발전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세 품종입니다. 뿌리 확인하고 일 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명명품 사계입니다. 어, 사계 두 촉이고요. 두 번째, 세 번째 촉입니다. 어, 사계 뿌리 가닥수도 많고 뿌리 건강합니다. 어, 자마누는 어, 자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번은 명명품 자행두입니다. 자행두 두 촉이고 뿌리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삼 번에는 명명품 어, 채운입니다. 채운 어, 두 촉이고 신화가 두 개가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신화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가 성장합니다. 사 번에는 풍운입니다. 원판, 복색화, 호복색화, 풍운. 어, 두 촉이고 전진전진 두 촉이고 작 상태는 아주 좋은 상작입니다. 뿌리 좋고요. 자마눈 한 개 보입니다. 두 개 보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clears throat> 오 번에는 어, 서반 단엽식으로 터져 있는 온누리입니다. 온누리인데 어, 맨 전지촉이 세력을 받으면서 서반 단엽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온누리 세촉입니다. 그리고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뿌리는 어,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 탄압기가 좀 있지만 어, 배양하는 데는 지장이 없겠습니다. 서반 단엽으로 터져가는 온누리입니다. 육 번에는 어, 화려한 어, 건개산반 노코입니다. 어, 단엽성 건개산반 노코입니다. 어, 변이 예쁘고요. 아주 어, 초세도 예쁘고 색감이 아주 예쁜 어, 단엽성 건개산반 노코 어, 한쪽에 쫑대 하나, 어, 큰 자바 하나 있고요. 뿌리 어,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벌브 하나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칠 번에는 두아목 입변입니다. 두아목입니다. 어, 단엽성 두아목이고요. 변과 초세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자마 하나 성장하고 있고 벌버 하나 있습니다. 벌버 하나에 자마 하나, 전진 한 촉입니다. 팔 번에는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한 촉이고 자마눈 한 개 있고요. 뿌리 세 가닥입니다. 이 번 촉입니다. 구 번에는 호복륜입니다. 육질이 아주 좋고 목대가 아주 굵은 호복륜이고요. 어, 전진 한쪽에 또 신화 한촉 성장하고 있고 벌버 하나 있고요. 벌버에 또 자마가 크게 붙어 있고 전진 쪽에 자마 두 개, 자마 세 개 있습니다. 벌버에도 자마 한 개 있습니다. 뿌리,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탄화기는 좀 있지만 생장점들이 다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뿌리 건강합니다. <clears throat> 십 번에는 환엽중투입니다. 환엽중투, 어, 세촉입니다. 환엽중투 세촉, 뿌리는 가닥수도 많고 뿌리 건강합니다. 또 전진촉에 새뿌리 또 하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는 건강한 뿌리들입니다. 십일 번에는 어, 라사지가 잘 들어있는 나사단엽입니다. 어, 라사지가 잘 들어있습니다. 라사지 잘 보이죠? 라사지 들어있는 나사단엽이고요. 어, 세촉의 쫑대 하나입니다. 세촉의 쫑대 한 잎. 어, 뿌리 상태는 탄화기는 좀 있지만 뿌리는 건강합니다. 땡땡하고 건강한 뿌리들입니다. 십이 번에는 산채 생강근입니다. 주권식으로 이렇게 생강근 달려 있고요. 산채 생강근, 어, 까닥지 후육질입니다. 까닥지 후육질의, 어, 항, 어, 색감이 아주 화려하고 예쁜 극황서반입니다. 까닥지 후육질 극황서반, 뿌리, 어, 생강근에 뿌리 잘 내려져서 건강합니다. 자마도 굵은 자마가 하나 붙었습니다.
십삼 번에는 극항 산채 생강근 극항 서반입니다. 극항으로 잘 발현되어 있고요. 생강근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 생강근도 잘 달려 있고 뿌리도 억수로 건강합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뿌리 건강하고요. 극항색의 어, 세촉의, 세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신화도 뿌리 잘 내려져 있습니다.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한 산채 생강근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잠시 후에 일 번부터 출발합니다. 일 번은 사계입니다. 어, 사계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요. 어, 앞에 쪽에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무늬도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어, 변도 초세도 아주 예쁘고요. 잎도 잘 오가져 있고, 어, 단엽 중, 단엽에, 어, 이렇게 잘, 어, 초세나 이런 것을 전체적으로 잘 갖추고 있습니다. 어, 이 번, 삼 번 촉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하시면서 한번 또 신화를 붙이면서 촉수 한번 늘려 보십시오. 어, 그래서 금액은 또 저렴한 금액으로 드립니다. 어, 맨 뒷대 쪽에는 잎장 끝이 이렇게 잘려서 살짝 타 있고요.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다 잎장이 깔끔합니다. 네, 사계, 어, 두 촉이고 육에 영 점 육이고 금액은 육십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이번에는 자행두입니다. 자행두, 어, 꽃이 둥글둥글한 그런 아주 예쁜 자행두이죠. 색설두화의 자행, 어, 어, 자, 색설두화입니다. 자행두 지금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잎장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목대도 굵고 작상태가 아주 좋은 자행두입니다. 잎폭도 넓고, 어, 자행두 전진전진 두 촉이고 자만운 있고요. 사이즈는 십오에 영 점 칠입니다. 작상태가 아주 좋은 자행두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채운입니다. 주금소심 채운이죠. 어, 꽃이 또 붉은, 어, 주금색의 색화의 소심이죠. 색화소심 한번 또 이번 기회에 한번, 어, 금액도 또 저렴하고 하니까 한번 배양해 보시고요. 신화가 두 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성촉 두 촉에 신화가 지금 포토 밖을 뚫고 나온 신화가 양쪽으로 지금 각 촉마다 한 촉씩 붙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 한 달 정도 있으면 곧 네 촉이 되죠. 어, 채운, 주금소심 채운 두 촉이고 신화 두 개 있고요. 십사에 <clears throat> 영 점 육입니다. 금액은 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네, 사 번에는 풍운입니다. 어, 풍운은 어, 호, 원판의 호복색화입니다. 꽃이 아주 화려하고 꽃이 아주 예쁜 그런 꽃입니다. 어, 꽃도 둥글둥글하고요. 색감도 아주 화려한 그런, 어, 색화, 색화 호복색이죠. 어, 꽃사진 참고하시고요. 두 촉이고 작상대는 아주 좋습니다. <clears throat> 어, 지금 전진촉 세력을 받아서 최상작입니다. 상작, 어, 풍운 두 촉에 자마 하나, 사이즈는 이십사에 영 점 팔입니다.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호북색화 풍운입니다. 오 번에는 온누리입니다. 어, 온누리 반성이, 어, 많이 든 서단엽식으로 나와 있는 온누리입니다. 어, 온누리 맨 전진 쪽에 반성이 많이 들어있는 서단엽 형태로 발전되어져 있습니다. 어, 서단엽 형태로 또 발전되어 있는 거 보면 또 나중에, 어, 중투로 또 가기 쉽지 않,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지금 반성이 서반 단엽식으로 되어 있죠. 어, 이렇게 쭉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어, 초세도 아주 예쁘고요. 어, 잘 오가져 있죠. 잘 오가져 있고요. 어, 서반으로 이렇게 쭉, 어, 들어 있습니다. 어, 지금 온누리, 어, 입장이 모촉들은 지금 잎이, 어, 조금 이렇게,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약간, 어, 까, 어, 좀 변이 이렇게 약간 많이 좀 꼬부라, 중간 쪽은 많이 꼬부라져 있고요. 맨 뒤에 쪽은 이 변이 아주 예쁘게, 어, 되어져 있고요. 어, 이런 또 온누리 이렇게 되어져 있는, 어, 반성이 많이 들어있고 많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 촉에서 이제 또 단엽중투가 터진다면, 어, 멋지겠습니다. 어, 반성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또 신화가 양쪽으로 자마가 두 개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포토박을 뚫고 나오기 전에 자마가 두 개 있고요. 어, 온누리 종자목으로 한번 입실하셔서 또, 어, 서반 단엽으로도 가고 또 단엽 중투로도 가고 두 가지 다 한번, 어, 기회를 노릴 수 있는 그런 품종인 것 같습니다. 온누리 세 촉이고 자마 두 개 있고요. 사이즈는 육에 영 점 육이고 금액은 삼십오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단엽성 금계 삼반 노코입니다. 어, 이 변도 상당히 예쁘고요. 무늬도 잘 발현되어져 있고, 어, 이 변이 어, 이쪽으로 보면은 어, 둥글, 약간 둥글둥글하면서 마루지고요. 어, 이슬바지식으로 가까이 와서 볼게요. 이슬바지식으로 또 잎이 이렇게 약간 끝이 오가 있고요. 변이 아주 예쁩니다. 어, 노코, 금계 노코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보면은 전체적으로 금계 노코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면서 어, 변도 추세도 아주 예쁩니다. 이쪽으로도 어, 금계로 이렇게 화려한 금계 색으로 어, 되어져 있죠. 또 쫑대 하나에도 금계 어, 이렇게 어, 노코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는데요. 두 잎장 잘려져 있는 쫑대 하나와 그 다음에 전진 한 촉이고요. 어, 뿌리 상태 아주 어, 또 생장점 살아있고 또 자마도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큰 자마가 하나 움직이고 있고요. 이 변 초세 아주 예쁘고요. 무늬도 잘 발현되어져 있는 아주 멋진 어, 그런 품종입니다. 어, 그 단엽성 금계산반 한 촉에 쫑대 하나, 자마 하나, 큰 자마 하나, 칠에 영 점 오이고요. 어, 금액은 어, 십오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칠 번에는 변이 아주 예쁜 입변 두화목입니다. 단엽성 입변 두화목이고요. 변이 아주 예쁩니다. 어, 입변 단엽으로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어, 입변 두화목, 단엽성의 입변 두화목입니다. 둥글둥글한 입변이고요. 어, 이 끝이 이렇게 잘 오가져 있죠. 이렇게 잘 오가져 있고요. 변이 아주 예쁩니다. 어, 입변 두화목 종자목으로 한번 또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이 아주 예쁜 어, 입변인데요. 이런 개체에서는 또 꽃, 어, 변이 아주 예쁘기 때문에 꽃을 한번 또 기대해 볼 만한 그런 두화목인 것 같습니다. 둥글둥글한 그런 어, 두화목이고요. 이 변이 아주 둥글둥글하고 잔나사지도 살짝 들어있는 그런 어, 입변 두화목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두화목 전진 한쪽에 자마 하나, 벌바 하나, 육에 영 점 오입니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어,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이번에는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인데요. 어, 두 촉짜리를 올리려고 어, 만지는 순간 떨어져 자동으로 그냥 어, 떨어져 분주가 되어지는 바람에 한 촉만 판매를 올렸습니다. 어, 벌브 형성 뭐 잘 되어져 있고요. 이거는 이 번 촉입니다. 어, 이 번 촉이고요.
음, 무늬 초세 아주 전체적으로 전입장마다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어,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하십시오. 금액은 저렴한 금액으로 드립니다. 한 촉에 십오에 영 점 구이고요. 이 폭도 넓죠. 어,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한 서너 촉 정도 올리면 굉장히 화려합니다. 저렴한 금액이니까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이번에는 목대 굵은 한호, 항호복륜입니다. 항색의, 어, 항호복륜이고요. 목대가 아주 굵습니다. 벌버도 아주 굵고요. 또 신화도 목대가 아주 크게, 어, 성장하고 있고요. 신화에는 약간 포자가, 어, 핑크빛을 살짝 띠고 있습니다. 어, 핑크빛을 띠고, 어, 이쪽으로는, 어, 항색으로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어, 항호복륜입니다. 그리고 잎도, 어, 변이 잘 오가져 있는, 어, 잎변입니다. 잎변이 이 끝이 또 이슬바지식으로 잘 오가져 있고요. 잎변이 아주 예쁜, 어, 항호복륜입니다. 항호복륜, 어, 두 촉 신화 포함해서 목대 굵은 신화 포함해서 두 촉이고요. 벌버 하나 있고 사이즈는 칠에 영 점 팔입니다. 칠에 영 점 팔이고요. 금액은, 어, 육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 보십시오. 자마가 세 개가 있습니다. 벌버에도 자마 하나 달려 있고요. 어, 이 전진촉에 지금 자마 또 두 개가 달려 있고 또 목대 아주 굵은, 어, 신화가 이렇게 성장하고 있고요. 신화가 아주, 어, 목대가 전체적으로 굵습니다. 금액은 육만 원입니다. 네, 십 번에는 한엽중투입니다. 한엽중투 종자성이 아주 좋은 한엽중투이고요. 어, 이 변이 아주, 어, 이 폭들이 넓습니다. 이 폭들이 아주 넓고요. 어, 전체적으로, 어, 또 이제 색이 항에서, 어, 백에서 항으로 가는 그런 품종입니다. 어, 유백 색깔에서 지금, 어, 저, 가운데, 어, 촉 보면 항색으로, 어, 색감이 잘 발현되어져 있죠. 어, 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어, 작 상태가 아주 좋고요. 색감도 아주 좋고 전체적으로 입장도 깔끔하고요. 어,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한엽중투입니다. 종자목으로 한번 더 입실해 보십시오. 한엽중투, 어, 세촉이고 전진전진 세촉이고 십이에 일 점 영입니다. 십이에 일 점 영이고요. 어, 금액은 이십칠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일 번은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나사단엽입니다. 어, 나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어, 이쪽으로 보면 나사지가 잘 들어있죠.
라사지가 잘 들어있는 나사 단엽이고요. 어, 촉수가 지금, 어, 많습니다. 라사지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 라사지가 아주 쭈글쭈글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배골도 깊으면서 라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라사지 들어있는 나사 단엽이고요. 촉수는, 어, 세 촉에 쫑대 한 잎입니다. 어, 그 다음에 사이즈는 구에 영 점 구이고요. 어, 라사지가 잘 들어있는 단엽 촉수가 많습니다. 촉수가 많으니까 한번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 삼 번입니다. 어, 그래서 금액은 또 저렴한 금액으로 드리겠습니다. 라사 단엽 금액 세 촉이고 금액은 십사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십이 번에는 산채생강근 까닥지 후육질입니다. 색감도 아주 좋은 극황색이고요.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어, 색감이 이렇게 아주 좋죠. 극황색으로 색감이 전체적으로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육질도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육질입니다. 육질이 아주 두텁고 육질이 까랑까랑합니다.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육질의 색감이 이렇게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어, 노, 이거는 이제 계속 발전이, 어, 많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품종입니다. 육질이 아주 좋기 때문에 한번 또 배양해 볼 만한 그런 아주 좋은 품종이고요. 어떻게 발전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지금 산채 생강근 때 이렇게 육질도 좋고 이렇게 화려하면, 어, 상당히 발전을 많이 할 것으로 보여지는 그런 극황색의 까닥지 후육질 서반입니다. 어, 자마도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 자마가 아주 볼록해져서 슈팅을 했습니다. 자마가 아주 굵게 볼록해져 있기 때문에, 어, 올 봄에 신화가 한 촉 올리셔서 또 이제 한번 발전을 시켜 보십시오. 어, 뿌리는 주권식으로 생강근 뿌리가 잘 달려 있고요. 어, 뿌리가 전체적으로, 어, 잘, 어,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 뿌리가 아주, 어, 뿌리 발을 잘 내리고 있기 때문에 배양하기가 수월케 되어 있죠. 종자가 아주 좋은 그런, 어, 후육질 까닥지 서반입니다. 어, 극황색이고요. 어, 한 촉에 십사에 영 점 칠입니다. 어, 십사에 영 점 칠이고요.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까닥지 후육질, 어, 발전이 많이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마도 하나 달고 있기 때문에 금방 촉수 늘리기도 빠르겠습니다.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은 어, 극황 서반입니다. 산채 생강근이고요. 이것도 지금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색이 굉장히 어, 개나리색으로 색이 지금 발현이 되어져 있고요. 발전을 계속 해가고 있는 산채 생강근 출발 그대로입니다. 생강근 뿌리 이렇게 잘 달려있죠. 생강근이 아주 굵게, 어, 아주 굵게 달려 있습니다. 생강근 잘 달려 있고요. 생강근, 어, 출발에서부터 이렇게 쭉 한 촉 한 촉, 어, 촉수가 늘면서 이렇게 극황색으로 발현되어졌습니다. 산채는 이렇게, 어, 생강근 촉에서 보면 무늬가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무늬가 지금은 무늬가 없지만 이렇게 쭉 생강, 산채 생강근은, 어, 배양을 계속 삼 대를 받아봐야 합니다. 지금 삼 대체만에 이렇게 극황으로, 종자종은 아주 극황으로 지금 터져서 아주 예쁩니다. 이쪽으로 보면 또 이렇게, 어, 잎변도 상당히 예쁩니다. 잎변도 약간 이서바지식으로 또 잘 오가져 있고 육질도 좋고, 어, 초세도 아주 예쁘고요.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죠. 또 신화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극황으로 지금 발현되어져 있는 산채 생강근, 산채 생강근 생강 출발해서 극황 서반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어, 산채 극황 서반 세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사이즈는 십칠에 영 점 구입니다. 십칠에 영 점 구이고요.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은 고급 품종 인기 품목들로 또 준비되어져 있고 아주 좋은 품종들로 오늘, 어, 열세 품종이 전부 다 좋은 품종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요. 어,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번호, 품종, 뿌리 확인하셔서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어, 뿌리도 다 전체적으로 좋고요. 어, 품종도 오늘은 좋은 품종들입니다. 어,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